음, 사장님?
어서 오세요.
저 에스프레소 한 잔이랑 마카롱이랑 그리고 이 집만의 그 특별한 비법 주세요.
비법이요?
비법이요.
무슨 비법을?
제가 먹었던 그 자몽에이드랑 감자 샌드위치의 비법 있잖아요.
아무한테나 알려드릴 수가 없는데 저희만의 비법이어가지고.
저는 아무나가 아니라 맛집만을 쏙쏙 골라다니면서 맛을 탐구하러 다니는 미식 탐정이라고요.
미식탐정이니까 특별히 조금만 알려드릴까요?
정말요? 저한테만 특별히요?
조금만.
어머, 어머, 됐어, 됐어, 됐어. 아, 지금 재료를 딱 보니까 샌드위치 비법을 알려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죠? 어, 지금 이 안에 비법이 있다는 거죠?
네, 이 안에 저희 비법이 있습니다.
왓슨, 잘 기록해둬. 응? 하나도 빼놓지 말고.
우선 마요네즈를 넣고 마요네즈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재료를 제가 비법으로 만들었어요.
잠깐만요. 이 비주얼을 보아하니 그게 맞나요?
네, 맞아요.
어, 말도 안 돼요. 어떻게 이 고추장이 들어갈 샌드위치에.
소스의 비법은 바로 이 고추장이에요. 마요네즈의 느끼함을 잡아주기 위해서 제가 고추장을 넣어서 소스를 개발했어요.
아.
꿀을 조금 넣어서 매콤함을 조금 잡아줄 거예요. 요거를 섞어주면,
잠깐만요. 제가 아까 먹었던 그 소스가 맞는지 제가 직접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아, 네, 그럼 조금 제가 덜어드릴게요.
어머, <laughs> 맞아요. 맞아, 맞아. 이 맛이었어. 매콤하면서도 뭔가 느끼함을 싹 잡아주고 식욕을 돋구는 한국인의 맛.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그 고추장. 아, 어, 계속 먹게 되네요. <laughs> 오, 토마토 올리고. 응? 잠깐, 잠깐만요. 후추 아니에요?
토마토의 향을 조금 더 살리기 위해서 저는 토마토 위에 후추를 조금씩 넣어드리고 있어요.
와.
아까 만든 저희 고추장 마요네즈 소스를 빵 위에 듬뿍 발라준 다음에 소스가 감자속과 만나면 더 맛있어서 바로 맨 위에 발라주고 있어요.
와.
그래서 이제
짜자잔.
잘라주면 저희 샌드위치 완성이에요.
와. 보이시나요? 여기 빨간 선, 버스. 요거야, 요거. 기로 고추장.